아, 왜 안 가?
오빠, 빨간불이잖아.
아니, 차도 한 대도 없구만. 그냥 가면 되지. 아, 답답해.
아, 좀 성질 좀 죽여. 헉, 오는데? 왜 저래?
아. 왜요?
아저씨 지금 빨간불 걸린 거 안 보이세요?
나도 보이지. 근데 지금 차가 한 대도 없잖아. 그냥 가면 되잖아. 뭐 융통성이 없어, 사람이.
오빠 싸우지 마.
아, 지금 신호 걸렸잖아요. 아저씨 그리고 왜 지금 반말이세요 지금?
반말이 왜? 반말이 어때서? 젊어 보이니까 반말할 수도 있지. 반말이 왜?
아저씨 젊어도 반말하면 안 되죠.
아, 알았어. 빨리 바쁘니까 빨리 가자.
아, 이 아저씨 끝까지 반말하시네. 아저씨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
화났나 봐.
화 나봤자 뭐 없지.
뭐 꺼내는 거 같은데, 오빠? 무서워, 오빠. 뭐 꺼내는데?
어디요?
노랑통닭.